지식은 책 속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엄마는 되도록이면 현장에서 산 지식들을 터득할 수 있도록 자주 밖으로 나갑니다.
지민아, 청계천에 그 다리가 다시 복원이 됐잖아.
네. 네. 네.
근데 그 복원되기 전에 우리 유적이라든가 문화유산 같은 게 그 다, 그 복개하기 전에 안에 다 갇혀 있었잖아.
네. 네. 네.
근데 그거를 우리가 어?
물고기 살아요?
어, 어.
청계천이 복원된 후 엄마는 역사 공부를 위한 장소로 이곳을 자주 찾는데요. 올 때마다 청계천은 새로운 느낌으로 가족을 맞아줍니다.
근데 여기가 복개되기 전에는 굉장히 수질이 오염이 됐었대.
네.
근데 지금 복개하고 나서는 물이 굉장히 깨끗해진 거야. 어. 와, 물 봐. 야, 우리 물 한번 만져보자. 어머.
책에서 봤던 곳들을 직접 걸어보고 또 직접 만져보고 느끼는 엄마와 아이들. 이것은 여러 권의 책을 읽는 것보다 더 빠르게 지식을 얻는 방법입니다.
곽동전은, 지민아, 그 축조 당시에 어, 문양이라든가 이게 굉장히 고려 말때 조선 초기 때 문양인데 굉장히 아름답지 않니?
네. 네. 아, 요게요.
지민아, 문양 한번 만져보자. 철민이도 한번 만져보고. 느낌이 어때?
어, 이거 옛날 조상들의 이 정신을 느낄 수 있는데요. 왜 이게 왜 거꾸로 놓여져 있어요? 여기.
어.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은 엄마가 현장 학습을 나올 때 아이들에게 꼭 일러주는 말입니다. 그래서 현장에 나오기 전에는 반드시 답사할 곳에 대해 미리 공부를 하고 나옵니다.
아우, 힘드시겠다.
그래야 벽화 하나도 그냥 지나치지 않게 되거든요.
힘들죠. 예, 쌀 한 가마인데 아까
조선의 이십이 대 왕이 정조잖아.
네. 네.
근데 정조가 그 혜경궁 홍씨의 칠순잔치 때 수원 화성까지 행차하는 걸 그린 거야.
네. 네. 네, 우와. 그런데 저기요.
어, 어.
천구백구십칠 명의 인원과 칠백칠십구 필의 말이라고 했는데요.
와, 굉장하네.
그런데 진짜 맞나요?
어.
한번 세어보고 싶어요.
오늘?
네.
야, 오늘 다 세기는 힘들지 않을까?
네.
아이들하고 나오기 전에 따로 공부도 하시나요?
책을 한번 읽고 오죠. 읽고 다시 현장 와서 체험하고, 왜냐하면 현장에서 느끼는 그 느낌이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집에 가서 다시 책을 읽, 읽다 보면 현장 오기 전의 느낌과 현장 갔다 와서의 느낌이 굉장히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머니들한테 많이 현장 학습을, 예, 많이 적극적으로 권유하고 있어요.
우와.
어, 근데 조선에서 제일 화려했던 왕이 영조하고 정조잖아.
네.
우리 집에 가서 한번 다시 영조와 정조 대왕에 대해서 한번 다시 알아볼까?
좋아요. 저
늘 현장에선 책에서보다 더 많은 것들을 배워갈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궁금증이 많은 지민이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공부는 없어 보입니다.
엄마, 여기 있잖아요.
집으로 돌아온 엄마와 아이들.
요거 있잖아요.
현장학습이 있는 날은 어김없이 그날 배우고 보고 느낀 생각들을 정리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진짜로 아직도 천칠백칠십구 명인지 그게 궁금해요. 네.
일단 우리 요거 한번 오려서 스크랩 해볼까?
네. 네.
우리 철민이도 여기 리플레이
아이고. 자를 게 없어. 근데 엄마.
어떤 형식이나 틀은 없습니다.
네, 어, 지난번에 했던 거 다시 한번 우리 이것도 한번 청계천을 중심으로 도성을 지리적으로 나누었던 기준점이었대.
그날 지민이가 담고 싶은 것 그대로가 지민이만의 기록이고 공부이기 때문입니다.
진짜요?
어. 그래서
또 구원한 거요?
그 예, 주변의 온도가 일 점 삼 도 정도 낮아졌대.
지금 이게요. 제가 청계천을 갔다 오면서 이렇게 해놓는 건데, 이렇게 글도 써놓고 붙이니까 청계천에 대해서 더 많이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어, 청계천 지금 역사하고 있는데요. 청계천 역사관 연구 하고 있는데, 어딜 다녀.
하루 동안 경험한 것들을 얘기하고 정리하는 과정 속에 지민이의
그 다음에 또 다리 중에 하나.
우리가 왜 중간에 다리 건너갔던 데 있잖아.
지식 창고는 차곡차곡 채워지는데요.
돌다리.
네.
거기가 어디야?
어. 어, 근데 돌다리는?
저녁
어, 우리
돌다리는?
이맘때가 되면
돌다리 지나.